준최 사에서 오하고 육 넘어가는 거는 과거에는 날짜가 있었어요. 근데 올 삼월서부터 바뀌었습니다. 블로그를 아마 이렇게 계속 내비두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연말, 연말까지 안 가더라도 분명히 하반기에도 이렇게 최적화가 이렇게 가만 냅두진 않고 이게 지수를 한번 뚫어주는 기회가 올 겁니다. 여러분 블로그 글 쓰는 작업 공간이 어디세요? 보통 사무실이거나 댁이거나 딱 한정돼 있죠? A 블로그가 있다고 한번 쳐볼게요. A 블로그가 키우는 블로그입니다. 얘는 스크랩용. 한 아이디가 스크랩 계속해도 되나요? 예, 계속해도 됩니다. 이 한 명이 여러분 거 다 돌아가면서 해줘도 상관없어요. 지금은 스크랩 하나 먹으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. 그러면 여러분 댁에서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으면 그냥 핸드폰에서 네이버 들어간 다음에 내 아이피라고 검색하면 아이피가 나와요. 핸드폰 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데이터만 뗐다가 다시 붙이면 아이피가 계속 변합니다. 중요한 건 이 A 블로그는 우리가 같은 환경이죠. 계속. 얘는 아이피가 바뀌어도 상관없다는 겁니다. B 블로그. 아이디가 다르고 아이피가 달라야 되는데, 그래서 와이파이 쓰지 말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와이파이를 쓰면 사무실이든 집이든 어차피 이 블로그가 들어가는 아이피랑 얘가 같아질 거잖아요. 그러면 abusing이 돼서 안 돼요.
비공개로 스크랩해도 괜찮아요.
비공개도 상관없습니다.
준최 사에서 그 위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중요한 질문 나왔어요. 진짜 이게 가슴 아픈 질문인데 이건 제가 언제 풀릴지 정확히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이것도 계속 풀리고 올라오고 있고 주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줄 건데, 아, 문턱이 있어요. C랭크가 있고 그 다음에 최적화가 있고 준 최적화가 있는데 이 준최 사에서 못 넘어가요. 이유가 뭐냐면 준최 사에서 오하고 육 넘어가는 거는 과거에는 날짜가 있었어요. 매달 십삼 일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, 이 일 정도. 요 날짜에 이 점수가 넘어가면은 준최 오를 주고 육을 주고 칠을 주고 올라갔었어요. 근데 어, 올 삼월서부터 바뀌었습니다. 올해 삼월서부터 이런 방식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특정 이슈가 있을 때 한 번씩 지수를 갱신해 주는 것 같아요. 아직은 날짜가 삼월 이후로 한 번도 안 왔어요. 근데 블로그를 아마 이렇게 계속 내비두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지금 여러분들이 준 사까지는 쉽게 왔지만 여기서 이제부터 글밥을 매겨야 된다고 하거든요. 글밥을 팔십 개, 백 개 이렇게 매기면 그때부터는 이 조건이 가능하거든요. 칠까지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요. 다만 중요한 건 이 날짜가 없어졌으니까 이걸 주는 날이 와야 돼요. 근데 중요한 거, 여러분 포스팅한 거 제가 보고 있는데 최적화 아니신 분들도 준최적화 가지고도 지금 잘 띄우고 있는 거 제가 확인하고 있거든요. 지금 다이나믹하게 갑자기 막 이백 명, 삼백 명씩 늘진 않지만 여러분들 블로그 분명 이나 삼, 오 이 정도밖에 안 들어오고 있던 게 십오, 이십오, 삼십 이렇게는 오고 있을 텐데요.
블로그 올리고 한 지금 여덟 개 정도 올렸는데, 근데 어제 백 건, 백 조회수가 나왔어요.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진짜 되는구나 해가지고 좀 재밌고.
그리고 지금 실제로 매출이 나신 분, 이것 때문에 난 것 같다. 대표님 한 분. 아, 아직은 없으시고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좀 더 한번 기다려 보시죠. 지금쯤이면 한두 분 어, 여기서 매출이 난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이 한두 분씩 나올 법도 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아니니까 일단 넘어가는 걸로 하고. 그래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자, 준최적화 우리는 사까지는 가게 될 거다. 근데 이게 뭔가 바뀌는 날짜가 있다. 바뀔 때 우리가 이천십칠 년 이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최적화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연말, 연말까지 안 가더라도 분명히 하반기에도 이렇게 최적화가 이렇게 가만 냅두진 않고 이게 지수를 한번 뚫어주는 기회가 올 겁니다. 왔을 때 우리는 글밥을 많이 내었기 때문에 무조건 오, 육, 칠 올라갈 거예요. 그럼 노출력이 달라요. 또 달라요. 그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댓글에 그 체험단 할 거냐고 댓글이 달렸는데.
네. 네. 아, 그게 왔다고요? 대표님한테 제안이?
아, 네.
오, 좋네요. 블로그를 잘 쓰셨나 보네.
어, 저도 왔는데 그거 해도 돼요?
네. 하세요.
아, 그래요?
예, 괜찮습니다.
<laughs> 네네.
포스팅 할 거리도 생기는 거고, 물건도 그냥 하나 받는 거고.
네.
예, 예, 맞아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우리 과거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아무리 써도 이런 거 안 와요. 왜? 노출이 안 되니까. 지금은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블로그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게 지금 반증되는 거예요, 이게. 타업체가 보더라도 이 블로그에는 내 제품 소개가 올라갔을 때 그만큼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으니까 비용까지 주고서 한다는 거잖아요. 그들도 블덱스 볼 줄 알고, 예? 다 지수 볼 줄 알아요. 근데 여기서 사가 아니라 오, 육, 칠이었다면 비용을 더 받을 수 있겠죠. 저 같은. 자, 그러면 십오 분만 쉬셨다가 그 다음에 우리 송종현 대표님의, 아, 이번에 다음 시간 진짜 기가 막혀요. 우리 충달 대표님이 점심 드시면서 한번 싹 보여드렸더니 프로그램 싹 보시면서 벌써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박수치고 난리가 났었어요. 커피숍에서. 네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십오 분 쉬었다가 바싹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강의 때 표정이 제일 밝으셨거든요.
아, 그 표정도 보고 계신가요?
열한 명 중에서 아, 다 보고 계세요.
<laughs> 아, 네.
아, 뭐가 그렇게 저렇게 감명이 깊으실까 싶어서 이제 한번 모셔봤습니다.
아, 네. 아, 진짜요? 아, 그럼 기분 좋은데요?
네네.
아, 우선 그냥 저는 뭐 배우는 거 좋아하는데 다 그냥 너무 신박한 거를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고, 아, 그런 거 띄우면 어떻게 어떻게 써먹을 수 있겠다 같은 것들 생각하면서 듣다 보면은 그냥 되게 재밌어요, 그냥. 네, 네.